이거는 이제 29번. 이제 오늘 하나 올라갔고 28번 올라갔고 29번 지금 하는 거야. 자, 여기는 동명사라는 걸 배워. 동명사가 뭔지 알고 있는 것들.
비동 그 동사에다 ing.
그렇지. 동사에다가 ing 붙인 게 이게 동명사야. 또
뭐더라? 기억이 안 나는데.
뜻은 두 가지 뜻이 있어. 하나는 뭐뭐 하는 것 이런 뜻이 있고 또 하나는 뭐 하기 위한 이런 뜻인데 앞에 뜻이 제일 많은 편이야. 뭐 하는 것 이렇게 돼. 자, 예를 들면 이런 거 보자. 자, 이건 칭찬하다야. 칭찬에다가 ing 붙었으니까 뭐야? 칭찬하는 것이 되겠지. 이건 또 뭐야? 두 개를 구별하는 거야.
비동사.
알아?
비동사의 ing.
그렇지. 그러니까 뭐겠어? 자, 예를 들면 praise, 칭찬하다에다가 이렇게 ing를 붙였어. 이건 무슨 뜻이 된다?
하는 것.
칭찬하는 것 이렇게 되는 거야. 물론 현재 분사도 하는 하고 있는 이런 뜻도 있지만 지금 동명사에 대한 걸 배우니까. 자, 두 번째로는 또 어떤 뜻이 어떤 게 있을 수 있냐면은 이렇게 비동사 praised 이렇게 썼어. 그러면 이건 무슨 뜻이야? 민규는 보이는 위치까지 이동하면 된다. 이건 무슨 뜻이야?
받다 칭찬.
칭찬 받다지. 근데 이것을 받는 것으로 해보자. 어떻게 할까?
Being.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이렇게 쓰면 무슨 뜻? 하는 것이 되는 거고 이렇게 쓰면 뭐가 된다? 되는 것, 받는 것 이런 뜻이 된다. 그러면 내용을 보고서 칭찬하는 것인지 칭찬되는 것인지 칭찬받는 것인지 이 두 개를 구분해 가지고 고르면 되는 거야. 자, 쉽지?
네.
자, 이거부터 가볼게. I can't imagine. 상상할 수 없대. My brother가 칭찬 하는 건지 받는 건지 둘 다 될 수가 있지.
받는 것.
그럼 뒤에 거 보고 판단하는 건데 여기 뭐가 있어? by가 있네.
그의 선생님.
선생님에 의해서 칭찬 받는 거지. 자, 그래서 뭐가 이런 말 자꾸 물을 거야. 그러면은 brother가니까 brother는 칭찬 받는 것 이렇게 되는 거야. 다음. Baby는 won't sleep. will not이니까 하지 않다 이런 말 되고 안 하려고 하다 이런 뜻도 돼. 그래서 잠을 자려고 하지 않는다. hold는 뭐야? 잡다 안 따지? Teddy bear는 그 곰 있잖아. 그 무슨 bear야? 그 teddy bear 곰 인형.
국민은
그럼 얘를 자, 그럼 뭘까? 자, 주어가 뭐지? 뭐가?
Baby.
Baby.
Baby가 인형을 잡는 걸까? 잡게 되는 걸까?
잡게
잡는 것.
잡는 거지.
잡는 것, 는 것.
그럼 뭘 쓸까?
Holding.
Holding을 써야 되겠지. 잡는 것 없이는 잠을 못 잔다. 이 말이야. 그 다음에 The book shows. 책은 보여준다. 피해의 흔적이 없다는 걸 보여준다. 사실 그것은 보여주는데 어떤 흔적도 보여주지 않는다네. 무슨 흔적? 책이 파손의 흔적이 없대. 사실 그것은 보여주는데, 책은 보여주는데 읽은 흔적이 없다는 걸 보여준다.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럼 주어는 뭐가 read야?
Book.
그치. it이니까 이게 book이지. 그럼 뭐야? 책은
익혔다.
읽는 거야? 읽혀지게 되는 거야?
읽혀지게.
그렇지. 책은 읽혀지게 되는 거니까 답은 원래 우리 배운 대로 하면 뭐라고 써야 돼?
Being read. Being
Being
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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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ing read.
Read지. 근데 이런 것도 있지만 이런 게 또 있어. Having praised 이런 것도 있어. 이거는 하는 거라면 이거는 과거 얘기야. 그 이전 얘기야. 그럼 뭐라고 말하면 돼, 우리말로? 과거니까 뭐라고 하면 돼? 했던 것 이렇게 되는 거야. 했던 것. 그러면 이거는 칭찬하는 것이라면 이건 뭐야? 칭찬 했던 것 이렇게 되는 거야.
했던 것.
그러면 얘도 뭐가 있겠어?
했었던 것.
Have pp에다가 테스트는 have pp에다가 be pp를 합쳐봐. Having 아 ing도 들어가고 have pp도 들어가야 돼. 그럼 뭐라고 쓰면 될까? 수동으로. Having been pp 이렇게 써.
P.
그럼 이건 무슨 뜻이 되겠어? 뭐뭐
하게 되는 것?
되었던 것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이건 하는 것, 되는 것. 이거는 했던 것, 되었던 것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이거는 답은 뭘까?
아, 앞에 having 있으니까 being.
책이 읽혀졌던 흔적.
읽혀지게.
지금이 아니라 과거에 읽혀졌던 흔적을 지금 찾는 거니까. 그러면은 having been read 되겠지.
넘어가지고 이 부분. 수업 끝나면 바로 뭐 설명해봐라 이렇게 해. 그게 이제 수업 테스트야. 잘 적어놓거나 기록하고 해봐. 그 다음에 노동자들은 complain은 불평하다야. 이런 거 전치사지? 그러니까 전치사 뒤엔 동명사 쓰는데 이걸 하나 둘게. 이 동명사는 어떤 때 쓰냐면은 이렇게 동사 다음에 쓰거나 전치사 다음에 쓰거나 이럴 때 동명사를 써. 동사나 전치사 같은 거 다음에 많이 써. 지금은 뭐 다음에 쓴 거야?
동,
뭐 다음에 쓴 거야?
전치,
전치사 다음에 쓴 거야. 자, 그러면 전치사 다음에 들어갈 수 있는 동명사 형태는 총 몇 개야?
여러 네 개,
몇 개야? 네 개의 형태가 존재할 수 있는 거야. 자, 그러면 뭐가 treat는 사람을 대우하다, 대접하다야. 주어는
Worker.
workers지. 그러면 workers는 불공평하게 대우
받았다.
받았었다?
받다 이런 말이 되겠지. 받은 거를 불평했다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답은 자, 1, 2, 3, 4번 중에 몇 번이 가능해?
having, 4번,
4번이
4번,
대우 받은 거니까 2번, 4번 형태 가능하겠지?
네,
그래서 첫 번째 2번으로 하면
어, 괜찮,
2번으로 하면 어떻게 고쳐야 돼?
어,
Being treated 되겠지. 근데 having은 갖다 줘버렸으니까 답은 뭐가 돼야 되겠어?
4번,
Having been treated. 불공평하게 대우 받았던 거를 불평했다 이렇게 돼. 자, 우리는 매우 민규야, 가가지고 마스크 하나만 얻어와. 기침하지 말고. 기침하고 할 때는 상대방이나 옆에 사람들을 위해서 마스크를 끼워주는 센스. 자, 우리는 매우 신났다, 흥분했다는 거지. 듣고서 이때 to는 뭐 해고서 이 말이야. 소식을 들었었네. 무슨 소식을 들을까? 너의 accept는 받아들이다.
University.
모든 대학에 의해서 네가 지원한 모든 대학에 다 합격한 거야.
우와, 부럽다.
자, 그럼 뭘까? accept의 주어는?
Your.
그렇지. 잘 찾네. 이거야. 너의 이렇게 되는데 이게 주어라고 생각하면 돼. 그럼 네가 accept 들어간 형태는 몇 번 써야 돼?
지역,
네가 accept
했던 것이니까
Accept는 지원하다가 아니라 받아들이다, 수락하다, 인정하다 이런 말이야. 받아들이다. 그럼 뭐야?
2번이.
네가 받아들여지게 된 거지. 그럼 둘 중에 하나를 써야 되겠지?
네.
그럼 답은 2번으로 쓰면 being accepted. 이걸 쓰면 having been accepted, accepted.
Having
이렇게 돼야 되겠지. 참고적으로 뭐가 뭐뭐 된 것 이렇게 쓸 적에는 이거는 우리가 보자. 네가 받아들여지다는 영어로 어떻게 쓰냐? 네가 받아들여지다는 어떻게 써? 주어니까 you 쓰고 뭐라고 쓰면 돼? 받아들여지다. 수동태 어떻게 써? You are accepted 이렇게 써야 되지. 여기다가 you are accepted 어때?
이상한.
이상하지? 근데 여기는 어떻게 썼어?
your us.
Your accepting.
이렇게 썼지? 여기에 내 마스크들 막 수십 개 갖다 놓은 거 없나? 있을 텐데. 잠깐만. 없고, 없고, 없고. 내가 준비성이 철저한 사람인데 이런 거랑 하더라. 자, 이렇게는 맞는데 여기다 your 쓰면 안 되는데 이건 동명사지. 동명사일 때는 요 앞에 소유격이나 목적격을 써줘야지 뭐가 뭐 하다 뭐 되다 이런 뜻이 돼. 소유격이나 목적격. 그래서 뭐나 뭘 쓸 수 있겠어? You의 소유격이 뭐야?
You,
You, your 이게 소유격이고 you, yours 이렇게 되는데 이게 목적격 소유격이지?
your, your.
그럼 이 목적격이나 소유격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야. 그럼 네가 받아들여지게 되는 거니까. 네 눈깔 어떻게 써? 보여?
네.
읽어봐.
15, 18이요.
욕하지 말고 읽어.
18이요.
숫자로 욕할 수 있는 게 몇 있지? 18 있고 또 28. 38, 48도 똑같고 또 그밖에 없나? 없어?
아마도요?
아, 별거 없나 여러분. 자, 그렇게 된다. 그 다음에 이렇게 안 하는 것들은 앞에 영상에서 해줘서 안 하는 거야. 그 다음에 요거 가볼게. 너는 should가 뭐지? should?
하게 되어 아니 지금 까먹.
해야 된다. 하는 게 좋겠다 이런 말이야. Give dogs. 개한테 lots of exercise. 많은 운동을 시켜줘야 된다.
Prevent는 예방하다고 to를 쓰면은 뭐 하기 위해서야.
예방하기 위해.
그렇지. 이건 뭘 가리켜?
Them.
Them은 개들이지?
강아지.
개들을 이걸로부터 예방하기 위해서 이렇게 되는 거야. 뭘로부터야?
지루한.
지루한 거지. 그 bore는 지루하게 하다 이런 뜻이야. 지루하다가 아니야. 지루하게 하다야. 그러니까 ing 붙으면 어떻게 돼?
Boring.
그러니까 뜻이 뭐야?
지루한.
지루하게
한 것?
한?
하는 것 이렇게 해야 돼. 지루하게 하는 것. 이렇게 쓰면
지루한.
지루하게 되는
being bored, 지루하게 되는 거야. 자, 그럼 지금 상황은 주어, bore의 주어를 찾아야 돼. 뭘 동그라미 칠까?
Dog.
Dogs.
Them.
이거지? 그러면은 개가 지루한 거를 막아주기 위해서 이렇게 했는데 그럼 개가 지루하게 되는 거를 막아주는 거지.
되는 것.
그럼 답이 뭘까? 이렇게 판단하면 돼. 민규 알아듣고 있나?
네.
자, 넘어갔어. 자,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저
수업 후에는 두 개를 설명해봐라. 이렇게 말을 하게 돼. 랜덤일 수도 있고 지정일 수도 있어. 자, 5번. 자, 인간들은 exceptionally, 예외적으로, 특별히 good at이 뭐지? Good at 잘한다 이런 뜻이야. Good for는 뭐지? 어디에 좋다 이 말이야. 자, 홍삼은 감기에 좋다. 어떻게 할까?
통상 영어로 뭐예요?
홍삼은 홍삼이라고 해.
항상 이 그 뭐라 했어요? 뭐에 좋다?
감기에 좋다.
Good for cool.
Good for
Good for a cold. 그렇지. 나는 영어를 잘한다.
I'm good at English.
그렇지. I'm good at English. 뭐를 잘한다고 이거는 뭐에 좋다 이런 말이야. 자, 인간은 예외적으로 잘한대. 뭐를? They have seen. 현재 완료지? 이전에까지 봤던 얼굴들을.
뭐 기억
나는 인간이 아닌가 본데. 나는 금방금방 기억 못 하는데.
역시 악마가 맞았어.
뭐라고?
에?
한 대만 패줘.
천사가 맞는 것 같아요.
자, 저런 거는 이제 돈을 버는 게 아니라 뭘 번다?
매일.
매를
매를 버는 거지, 그지?
둘 다 돌아요.
민규는 고마워해야 돼. 그 부분에 지방을 없애줬잖아, 얘가.
맞아요.
앞으로.
그냥 아프기만 한데요?
맞아서 다이어트. 지방이 분해됐어.
그래, 그래. 그래서 뭐야? 그들이 그 이전에 본 얼굴을, 자, 주어.
기억하는 기억하는
recognize의 주어.
Q
어,
기억하는
인간이지?
네.
그럼 인간은 얼굴을 기억하는
하게 되는 것?
하이가 어, 첫 번,
것이지. 그럼 뭐야?
그냥 아예
이쪽 걸 써야겠지?
네.
그럼 기억했던 것 하면 어떻게 써?
많이 이상해요.
Having, having,
했던 4번.
Having
아, 4번.
red, 고지 in
3번.
recognized 이렇게 쓰겠지. 기억하는 것 하면 recognizing 이렇게 쓰는 거야.
그 다음에 이걸 볼게. After years of practice. 수년간의 practice.
연,
연습 후에. 현재 완료네?
마스터.
마스터했다. 게임을. 참 훌륭하다, 그지?
시험 기간에 저러고 싶.
라켓을 입에 라켓을
물고.
이 사람은 뭐 다리 다쳤나 보다. 뭐 이렇게 맞네. 팔다리도 수영하는 사람도 있고 막 그런 것처럼 이 사람도 이제 장애 때문에 라켓을 입에다가 물고 게임을 했대.
응.
이건 폰 게임이 아니네. 좀 전에 중독자였나 이 새끼.
정신이 많이
너도 하고 싶다고? 해봐. 라켓 입에다 물고.
어, 네.
자, 그럼 주어는?
개인.
He.
그지? 그럼 얘는 라켓을 입에
입에 물, 물,
잡고 물고 이렇게 되잖아. 그러니까 어느 쪽 쓰면 돼?
1번.
1번, 3번 같은 걸 쓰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이게 look forward to라는 뜻이 있어. 이게 무슨 뜻이게?
응. 그거 내신에 나왔던 거 비슷했다. 근데 몰라요.
수학보다도 못한 게 뭐시 알겠나?
아, 몰라요.
다음 시험 때까지 계속 괴롭혀가지고 이 새끼 피를 바짝 말려버려야겠어.
아, 질문 looking for what 뭐였더라?
이게 무슨 뜻이야?
뭐, looking,
이건 forward는 앞으로인데 막 앞으로 나아가려고 하다 막 이런 것처럼 보이는 건데 이거는 숙어로 기대하다, 고대하다 이런 말이야. 막 수련회를 기도하다, 막 수학여행을 기대하다, 고대하다 뭐 이런 거 있지.
음,
여행을. 이 to가 우리 to 딱 보면은 우리가 지금 계속 배우는 게 뭐야?
투부정사.
to부정사를 배웠지. 그래서 to 딱 보면 to의 동사원형 이렇게 쓰는 거 있지만 또 to가 뭐도 있게? 이건 부정사일 때는 동사원형 쓰지만 또 to가 뭐도 있어? 전치사도 있어. 그럼 전치사 뒤에는 뭐 쓰는 거야? 아까 말했잖아.
I, I,
전치사는 뭐 앞에 쓰는 거야? 명사나 동명사. 여기. 이때는 전치사야. 그럼 뭘 쓸까? 뒤에는 뭘 쓸까?
전치사,
반면.
전치사니까 뒤에는 뭐 써야 되겠어?
동,
동명사를 써야겠지. 자, 그러면 have been ing는 여태까지 뭐 해오고 있다 이 말이야. 이런 거는 현재 완료는 현재까지 뭐 했다 이런 말이고 이런 것도 여태까지 봤다, 지금까지 마스터 했다인데 have been ing는 아직도 하고 있는 거야. 현재까지. 그래서 환경운동가들은 기대하고 있다. 인터뷰 하는 것을.
아,
그러면 인터뷰 하는 것이냐 되는 것이냐, 했던 것이냐 되었던 것이냐 이를 판단하면 돼. 주어는 활동가들이지. 활동가들은. 그러면 인터뷰 하는 걸까? 되는 걸까? 인터뷰 하는 걸까? 인터뷰 받는 걸까?
받는
인터뷰 받는 거.
뭘 보고?
기대하고 있던 거였어?
By.
아, 이거 다큐멘터리 들은
그렇지. 그렇지. 다큐멘터리 영화 제작자에 의해서 인터뷰 받는 거네.
받는 거.
그러면은 뭘 쓰겠어?
Been.
그렇게 쓰면 되겠지. 여기까지든가? 여기까지 끝.